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칼데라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약 마이너스 팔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칼데라 어쨌든 지속적인 하락 추세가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가운데 어, 여러분들이 좀 물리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저는 생각보다 이 칼데라 그렇게 뭐 빠져봤자 사실 뭐 이천 원에서 뭐 이제 그래봤자 뭐 한 천 원 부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 많이 계실 줄 몰랐어요. 특히나 지금 이 당시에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에서 이제 원형 패턴 노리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올라타시면서 매집을 하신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요렇게 빠지고 계신 분들이, 요렇게 손실 중이신 분들이 좀 계셔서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처하셔야 될지 조금 안내를 드리고자 영상 녹화 중입니다. 자, 지금 어쨌든 우리가 한 시간 봉으로 좀 전환을 해봤을 때 지금 어쨌든 이 하락 추세가 변동 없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해당 채널 하단 채널을 밟았을 때마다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지만 상단 채널을 뚫어줄 만한 거래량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은 어쨌든 시장에 대한 영향도 있겠지만은 이 칼데라가 오를 만한 요소가 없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오다가 일단은 횡보 구간에 접어들면서 다시 한번 저점에 대한 물량을 매집을 하는 어떤 주체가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중간중간 찔러주는 매집봉이 이렇게 한 번씩 나올 거거든요. 요런 내용들 체크하시면서 어디에서 과연 이렇게 찔러주는 매집봉이 나오는지, 그러니까 저점에서 요렇게 올랐다가 다시 한번 원위치하는 이 가격대가 나오면 이 가격대 밑으로 빠질 빠지기 전이나 뭐 아니면 그러니까 비슷한 구간대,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지금이 천삼백 원 부근이니까 그냥 뭐 한 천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천 원이 도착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찔러주는 매집봉이 나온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천 원에 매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쨌든 이 칼데라가 천 원 밑으로 빠지지 않기를 원하는 어떠한 주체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체크를 했고, 그리고 나서 천 원이 만약에 빠졌을 때는 우리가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빠지는 걸 체크를 하고, 뭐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그냥 엑시트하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굳이 또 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대신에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미 칼데라를 들고 있고 이걸 앞으로 어떻게 복구를 해야 되느냐, 이러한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이 조금 이제 어려우실 수는 있는데 사실 이 내용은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네, 시간이 좀 필요해요. 우리가 어, 여기가 저점인가? 라고 해서 물을 타도 더 빠지고, 여긴가? 여긴가? 해도 계속 빠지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칼데라에다가 뭐 십만 원만 투자를 할 거야. 예를 들어서 십만 원만 투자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막 계속 가지고 뭐 비중이 뭐 한 오십만 원까지 돼버렸어. 여러분은 애초에 이 칼데라 십만 원을 구하려고 사십만 원에 대한 리스크를 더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지금 왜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 아직까지 추세가 하락 추세잖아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제가 예를 들어서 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사실 천 원에 대한 반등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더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비중만 더 실어서 평단가 낮춘다고 하더라도 결국 최종적으로 보면은 얘가 만약에 오백 원까지 빠졌는데 내 평단은 겨우 천 원까지 만들었어. 이러면은 결국은 여러분들 비중 조절에 실패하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칼데라가 어디까지 빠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물을 타고서 비중만 높이신다고 해가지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시간이 필요하고 요 내용들 여러분들 지금 이 하락 추세도 보시면은요. 오 분봉으로 쪼개서 지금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어, 돌파가 나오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을 또 쪼개서 볼게요. 자, 지금 저항 맞고 내려왔죠. 내려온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원하게 돌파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비비다가 어떻게 돼요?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시원하게 올려버리죠. 자, 사실 이 칼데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쪼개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구간 여기에서 돌파가 이미 나왔어야 돼요. 여기 이 가격대. 이 가격대를 자금을 써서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이 주체가 개미든지 세력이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그건 중요하지 않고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등이 나왔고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만들어 놨어요. 지금 이 가격대가 천구백 원이라고 쳐볼게요. 이 천구백 원에서 매물대를 쌓아놓고 여기에서 저항 맞고 내려오는 건 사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추세가 전환되는 어쨌든 거래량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여기에 대한 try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try를 했죠. 자, 네 번 try 하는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됐어야 됐다? 돌파가 나왔어야 됐다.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속적인 하방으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려면 어쨌든 여기에서 시원하게 뚫고 그 다음은 또 어디까지 가야겠어요? 여기에서 뚫었으니까 여기까지 가야겠죠. 지금 이천이백 원. 그리고 이천이백 원에 대한 쌍봉을 만들어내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눌림목이 나오고 요런 내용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차트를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나오고 다시 한번 retest를 하면 봤을 때 상승 추세에 대한 채널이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갔어야 굉장히 예쁜 그림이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칼데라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해당 구간을 터치할 때마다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지금 이러한 상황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세력들이 전부 다 어, 이미 만들어내려고 대본을 짜놓고서 각본을 짜놓고서 만들어 놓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대보다 더 빠뜨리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만들어냈어요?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승 파동 만들어낸 다음에 여기에 개미들 들러붙게 만들어내놓고 계속 털고 가는 거예요.
털고 갔다가 결국 어떻게 한다? 지금 만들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집봉, 찔러주는 매집봉, 횡보 구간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반등 노릴 겁니다. 어쨌든 설거지를 하는 구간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예, 요런 내용들 지금 횡보 구간 만들어내는지, 그러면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뭐다? 지금부터 시간이 필요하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 분봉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오 분봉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런 기술적인 분석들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칼데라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은 볼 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일봉으로 봐가지고 이걸 볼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여기에 대한 저점은 깨졌고 어디까지 빠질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만약에 빠진다고 했을 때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일봉을 보고 <clears throat> 보고서는 여러분들 전혀 어떠한 전략적인 부분을 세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오 분봉까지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 칼데라, 저한테 칼데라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요런 내용들 비중 관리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칼데라라고 문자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시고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요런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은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만큼 횡보하는 구간 찾아봐야 되고요. 반등 나오는 구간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단 시간을 조금 이제 여유를 두고서 데이터를 만들어내야 돼요. 데이터가 나오는 걸 보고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칼데라에 대해서 뭐 굉장히 신경 쓰실 필요 없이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시간 투자하면서 실시간으로 오 분봉까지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안내 드릴 거니까 네, 전부 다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칼데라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